초보부터 음, 전문가까지 다 어우르는 수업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목표가 있어야 돼요. 어, 저도 목표를 세워, 세우면 열심히 하는데 목표를 세우지 않으면 안 하게 되더라고요. 그리고 자기 역량에 맞게끔 목표를 세워야 돼요. 나는 스마트 스토어를 만들어서 어, 나만의 브랜드를 만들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 계실 수 있고, 나는 괜찮아. 난 직장이 너무 좋아. 그냥 용돈벌이 조금 할 거야. 이러신 분도 계실 수 있거든요. 그리고 어, 나는 브랜드고 뭐고 필요 없어. 나는 그냥 매출만 많이 올리면 장땡이야. 이런 분도 계실 수 있어요. 또 어떤 분은 어, 나는 그냥 국내몰 재미없어. 해외몰 갈 건데 일단 국내몰이 파악이 안 돼서 국내몰을 먼저 배우고 해외몰로 가기 위해서 왔어. 이런 분도 계셔요.